먼저 많은 분들이 보딩스쿨을 선택하는 이유부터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보딩스쿨은 미국 상위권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는 경우나 또는 국내보다 체계적인 AP, IB 그리고 STEM 교육을 받고 싶은 경우에 많이들 선택하는 학교의 형태입니다. 그 외에도 자녀의 독립심이라던가 리더십, 글로벌 네트워크를 키우고 싶은 경우에도 가장 많이 선택되는 것이 바로 이 미국 보딩스쿨인데요. 이처럼 단순한 유학이 아니라 진로와 대학 입시까지 연결된 계획이 있다면 보딩스쿨은 단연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학생들이 미국 보딩스쿨로 유학을 갔다가 적응에 실패하고 돌아오는 케이스들도 종종 있습니다. 이러한 케이스를 처음부터 자세히 살펴보다 보면 결국 대부분이 처음에 유학을 갔을 때 본인에게 맞지 않는 학교를 선택해서 발생하는 굉장히 안타까운 케이스들이 많은데요. 그렇다면 미국에는 수많은 보딩스쿨들이 있는데 그중 본인에게 맞는 학교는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? 이에 대한 부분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오늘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